시장 예상 훨씬 뛰어넘는 물량 공급하겠다. 대통령이 공언했는데 어깨가 무거워진 변창흠.
음,
신년 기자회견 어저께 하셨잖아요.
음,
주택 공급 확대 방안에 대해서 공공 부분의 참여를 늘려. 참 이거 저 한번 이거 또 찍으려고 하거든요.
음,
어쨌든 공공재개발, 역세권 개발, 신규 택지의 과감한 개발을 통해 시장이 예상하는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laughs> 수준으로 주택 물량을 늘리겠다라고 했는데, 이걸 이제 경제부총리께서도 이제 또 다른 방식으로 또 풀어서 설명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음,
두 가지다. 하나는 신규 건설이고 <clears throat> 또 하나는 다주택자들이 물량을 늘리도록 해서 주택 수요에 대응하는 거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두 가지로 이제 했잖아요. 화전 양면 전술 같이.
음,
<laughs> 이제 한쪽에서는 빨리 팔아라 팔아라 하면서 이제 기존에 가지고 있던 물량을 쏟아내게끔 만드는 거고, 그것도 하면서 동시에 신규 택지를 공급하겠다 이런 얘기인데, 이게 팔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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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도 지금 협박만 하고 있는 거죠.
공급은, 음, 음,
또 오늘도 뉴스 나왔던 게 6월 1일 이후로는 또 양도세 강화된다, 종부세가 2배로 점프한다.
음, 음,
그것도 이제 고가주택 뭐 조정 규제 지역에 2채 이상 갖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 막 이런 식으로 계속 풀면서 협박만 계속 한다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완화책을 쓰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는 이거 실패해요. 우선은 기존에 갖고 있던 물량을 우쭈쭈쭈쭈 하면서 내놔라 하는 거는 실패.
음, 음,
왜? 아니 팔아서 뭐 남는 게 있어야 내놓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시장이 정체기에 있다거나 약간 조정기가 들어올 것 같다 그러면 저 같아도 아 이거를 팔아서 다른 걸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뭐 다세대를 갖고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지금 뭐 재건축 비스무리한 아파트 갖고 있는 분도 마찬가지고, 임대 시장이 불안해지면서 전세 수요가 급등하고 있는 아파트를 갖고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모든 상황 자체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우위에 서 있는 시장이 됐는데, 이거 뭐 우쭈쭈쭈 하면서 내놔라 해도 안 팔 판에 <laughs> 너 갖고 있으면 죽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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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너 올해 말부터 진짜 죽을 줄 알아 막 이러면은 이거 누가 내놓겠냐 이거죠.
음,
그러니까 그건 실패다. 그러면 신규로 공급을 해야 되는데 단호한 의지는 이제 보이셨다고 하는데, 일단 변창흠 장관의 기존 구상은 역세권 준공업 지역 저층주거지 점일개발 지역에 공공기관이 주도하는 고밀개발을 하겠다라는 건데, 이게 이제 기사의 내용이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기존의 변창흠 국토부 장관이 다 얘기했어요.
음,
역세권 주변을 반경을 넓혀서 고밀개발을 허가를 내주겠다. 그리고 저층주거지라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뭐 달동네나 빌라촌 같은 데를 좀 획기적인 인센티브를 줘가지고 뭐 소규모 재건축이든 그냥 재개발이든 추진하겠다는 얘기고, 이거 했던 얘기를 대통령께서 받았어요.
음, 음, 음,
근데 받았는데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laughs> 공급을 하겠다라고 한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이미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라고 이것만으로도 좀 충격이 있겠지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이 기사의 요점은 그런 것 같아요.
음,
이거를 받은 이제 수장이 이거 이미 얘기했던 거 들으셨겠지만 내가 설 전에 이 사람이 다시 발표할 건데요. 지금 이전에 얘기했던 거 다들 기대하신 게 있을 텐데 그걸 더 뛰어넘는 공급을 하겠다라고 얘기한 것처럼 되니까 이 변창흠 국토부 장관이
어깨가 무거워졌지.
이게 뭐야 갑자기
갑자기. 아, 내가 내 머릿속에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 여기서 더 획기적인 걸 얘기하라고 그러니까 아마 지금 뭐 여러 가지 또 준비하시려고 이제 여러 가지 뭐 직원들 열심히 데려다고 얘기하시겠지.
<laughs> 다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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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게 뭐냐 이거죠. 이제 뭐 그거 뭐 할 게 더 있습니까?
야, 혹시 4기 신도시 나오는 거 아니야?
5기 신도시까지. 근데 할 데가 없잖아요.
아니 뭐 4기 신도시 뭐 만들면 되는 거지 뭐.
네.
어차피 안 지을 건데.
네.
<laughs> 어차피 못 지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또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에서는 시그널을 이상하게 받아들이는 거죠. 또 그린벨트를 추가적으로 해제하는 거 아니냐.
음,
이거 지금 저 3기 신도시도 다 그린벨트 해제해가지고 수용하는 입장에서 지금 잡음이 나오는데 이거 추가로 수용한다고 했을 때 뭐 무조건 좋아할 거냐.
음,
막 진짜로 교통 하나도 안 좋은 막 그런 데다가 먼저 그냥 땅부터 매수하고 보는 건데.
음,
그러니까 항상 이거죠. 기존 주택지 외에 빈 땅이 없어서 지금 발표를 한다고 한들 공급을 일시에 늘리기는 불가능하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은 아까 전에 우쭈쭈쭈 해도 안 내놓는다라고 하는 게 이제 재보궐선거 끝난 이후에 재건축 규제가 풀린다.
음,
초과이익 환수 같은 걸 혹시나 정책에 변환이 있지 않겠느냐.
음.
그러면 내 가진 자산이 1.5배, 2배 정도 늘어나는 이슈거리를 다 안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걸 포기하겠느냐.
그치, 매물 안 내놓겠지.
그러니까 화전 양면 전술은 둘 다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
음.
우선은.
그래도 일단은 그래도 나는 대한민국 국민이기 때문에 기대할래.
네. 네, 아니 기대는 할 수 있겠죠. <laughs> 설 전에 저희가 진짜 어저께도 얘기했지만 깜짝 놀랄 만한 어떤 <laughs> 확대책을 <laughs> 내놓을 수 있을지. 네, 네.
그러니까.
참.